호토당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홍천당입니다. 우리 아들이랑 기차 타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타보는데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
어, 둘리 친구도 있네. 어, 맞아. 마당이 나오나. 어, 점박이, 점박이. 찍었다, 나. 나. 우준아, 택시가 돼.
짱구 갖고 와보세요.
빨리 짱구가 되길 바래.
우리 엄마는 거 봐야지.
우준이도 열심히 잘하고 있어. 우준아, 입도 해줘.
이.
입, 입, 여기다가. 입. 입 해주세요. 됐다. 그치, 그치. 어, 이제. 우준이 진짜 잘하는구나.
어, 우리, 우리 애기 저기 음악이라 했지, 음악.
네.
똑같이 나왔네, 진짜로.
어, 너무 잘했어.
자, 여기다. 하나 골라.
우준아, 어떤 거 머리에다가 할까? 우준이가 예쁘고 왕관할까? 응, 이게. 와우. 좀 떨어뜨려서 붙여도 돼. 박수! 너무 잘했어.
안녕하세요. 홍천당입니다. 아, 저희가 지금 춘천에 어린이 박물관에 애니메이션 박물관 거기에 이제 가족들이 놀러 왔어요. 제 우준이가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네, 잘 만들었죠. 음, 짱구 돌아가요. 네. 아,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저희 홍천당 브이로그 우준이네 가족 항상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빠이빠이.